종이컵 위에 구멍을 뚫어 끈이 빠지지 않게 묶어주세요. 색연필을 끼워서 끈을 묶으면 종이컵에서 끈이 빠지지 않아요. 저는 크리스마스 리스를 만들고 남은 나뭇잎을 사용했어요. 나뭇잎을 다 사용하셨다면 비슷한 크기로 색종이를 잘라서 사용하세요. 나뭇잎 모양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선생님이 친구들 손등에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 시작! 하면 같이 붙일 거니까 기다리세요. 이렇게 얘기해주고 손등에 스티커를 붙여 놀이하면 아가들이 스티커를 떼기가 훨씬 쉬워져요.